준비, 시작.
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65살이 된 제인이라고 합니다. 제 인생 대부분은 간호사로 그리고 엄마로 살아왔습니다. 늘 누군가의 곁을 지켜주는 일을 했고 아픈 사람의 손을 잡아주며 위로해주는 게 제 일이었죠. 그렇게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 저는 언제나 제 일보다는 남의 일이 먼저였고 제 하루보다 누군가의 하루를 먼저 걱정하며 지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어느새 퇴직을 하게 되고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게 뭐였을까? 나는 어떤 삶을 원했을까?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요즘 마음이 자주 쓸쓸해지고 예전보다 자신감도 많이 줄었지만 아직은 늦지 않았다고 믿고 싶어요. 그래서 용기 내어 제 삶에서 한 번쯤은 꼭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엄마의 버킷리스트라는 이름으로 하나하나 해보려고 합니다. 유튜브는 저에게 너무 낯설고 어려운 공간이지만 제 이야기를 이렇게 남기고 혹시라도 저와 비슷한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일 것 같아요. 이 채널은 저를 위한 기록이자 저처럼 누군가를 위해 살아오느라 자신을 잊고 지낸 분들을 위한 아주 작은 응원입니다. 부족한 저의 이야기를 함께 지켜봐 주신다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직도 잘 안 되지?
응? 좋았는데? 잘 읽었는데?
그래?
응.